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결혼식을 삼 주 앞두고 남자친구와 예비시댁의 악랄한 실체를 알게 된 이십 대 후반 여자입니다. 제가 초등학교 오 학년 때였던가요? 담임 선생님께서는 저를 데리고 급하게 택시를 타고 시내에 있던 대학병원으로 갔어요. 그곳에는 싸늘하게 식어있는 부모님이 계셨습니다. 작은 의류사업을 하시던 부모님은 물류창고에 다녀오시던 길에 신호를 위반한 트럭과 부딪히셨고 그렇게 허망하게 세상을 떠나버리셨어요. 며칠 동안 어떻게 시간이 흘렀는지도 모를 정도로 시간은 흘러갔고 장례식이 끝나던 날 큰아버지께서는 저희 남매를 책임지겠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큰 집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평소 몇 번 보지도 못한 큰아버지 댁에 들어가서 산다는 게 불편하긴 했지만 선뜻 저희를 거두어 주신다는 큰아버지께 감사했어요. 편하게 지내라는 큰아버지와는 달리 큰어머니는 저희와 함께 사는 걸 탐탁치 않게 생각했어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이죠. 저희의 존재가 뭐가 그렇게 반가웠겠어요. 특히 사촌 언니는 어쩌면 사람이 저렇게 못돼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할 정도였어요. 늘 저를 자기 집에 얹혀 사는 거지라고 부르면서 자기가 해야 할 일을 저에게 미루고 괴롭히기 일쑤였어요. 어렸던 저는 그저 따를 수밖에 없었는데요. 야, 박현지, 내가 방 치워놓으라고 했어, 안 했어? 너 미쳤어? 집에 빌붙어 살면 그 정도는 해야지. 나도 방금 들어와서 미안, 금방 할게. 그럴 때마다 오빠는 저를 보호하기 위해 사촌 언니와 싸웠고 그 때문에 늘 큰어머니에게 혼나곤 했습니다. 그 때문인지 큰아버지 식구들과 오빠는 항상 갈등이 있었고 결국 오빠가 스무 살 되던 해에 문제가 터지게 되었어요. 학교를 마치고 집에 들어간 저는 저희 오빠의 뺨을 때리는 큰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었는데요. 너희 같은 애들을 애초에 거두는 게 아니었어. 어휴, 다 키워놨더니 보따리 내놓으라네. 저희가 아직 애로 보이세요? 저희 데려다 키우는 대신 저희 부모님 사고보상금 다 수령하셨잖아요. 모르고 있는 줄 알았어요? 약간은 당황하신 듯한 큰어머니께서는 오히려 역정을 내셨죠. 예, 뭐라는 거야? 무슨 보상금? 애가 약아가지고 벌써부터 돈, 돈, 돈. 역시 검은머리 짐승은 거두는 게 아니랬어. 여보, 내가 뭐랬어요? 그때 데리고 오지 말았어야 했다고 했잖아요. 그 후 저희 남매는 그 집에서 빈손으로 내쫓기다시피 나왔어요. 다행히 어린 시절 부모님과 함께 살던 작은 주택은 성인이 된 오빠의 명의가 되었고 저희는 그곳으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으리으리하던 큰아버지 댁과 달리 허름한 작은 주택이었지만 늘 구박받으며 살던 큰댁 생활과는 비교할 수도 없게 행복한 시간이었죠. 하지만 열두 살, 스무 살짜리에게 세상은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학교에서 늘 일 등만 하던 오빠는 저를 위해 대학도 가지 않고 바로 생업전선에 뛰어들었습니다. 하루에 투잡, 쓰리잡 하면서 온종일 일했고 그 덕에 저는 무사히 대학까지 나올 수 있었어요. 그런 오빠의 마음이 고맙기도 했지만 한편으로는 저에게는 너무 큰 빚으로 자리 잡았죠. 저 뒷바라지하느라 결혼도 하지 않고 있던 오빠를 위해 저라는 짐을 덜어주는 게 최선이라고 생각했고 빨리 결혼해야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그때는 그게 오빠를 더 힘들게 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못했어요. 스물일곱 살이 된 저는 자원봉사 단체에서 만난 동갑내기 남자친구와 결혼 약속을 하게 되었어요. 남을 돕는 삶이 자신의 길이라 여기던 그는 부모가 없는 저를 아무 편견 없이 바라봐줬고 그와 함께라면 오빠의 무거운 어깨를 덜어줄 수 있을 거라 생각했었죠. 자원봉사 단체장을 맡고 계시던 예비 시부모님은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따뜻했습니다. 많은 사람들의 칭찬을 받던 분들이었고 부모가 없는 저에게 늘 부모처럼 생각하라며 따뜻하게 챙겨주셨어요. 하지만 그들의 아들이 저랑 사귀고 결혼 약속까지 했다는 사실에 태도가 백팔십 도 변해버렸습니다. 현지, 너 설마 우리 상우랑 결혼까지 할 건 아니지? 내가 딱 깨놓고 말할게. 내가 우리 상우한테 욕심이 좀 많다. 그래서 유학도 보낸 거고. 그런데 부모도 없는 너랑 결혼한다고 하면 내 마음이 어떻겠니? 그렇다고 오빠가 변변하기나 하니? 고졸에 용접한다며? 너도 부모 되면 다 이런 상황이 이해될 거다. 너도 이해해주길 바란다. 저는 그 자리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그의 어머니의 말이 냉소적이긴 했지만 틀린 말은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저는 비참함에 그 자리에서 울어버리고 싶은 지경이었어요. 오빠에 대한 얘기는 참을 수 없어서 한마디 하고 싶었지만 차마 그게 입 밖으로 나오진 못했어요. 그 일이 있은 후 더는 그를 만날 수 없어서 연락도 피하고 봉사활동도 나가지 않고 가슴앓이만 하고 있었어요. 그 모습에 오빠는 말은 못하고 같이 가슴 아파했었죠. 그리고 한 달쯤 지났을까요? 어느 날 그의 어머니께 연락이 왔어요. 현지야, 오랜만이다. 내가 우리 아들 말 들어보니 내가 저번에 했던 행동 사과하려고 전화했다. 내가 널 잘 모르고 말했구나. 언제 우리 집 한번 찾아오렴? 갑자기 달라진 그의 어머니의 태도에 그저 어리둥절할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방문하게 된 그의 집에서 저는 예비 며느리로 급작스레 환영받게 되었고 결혼 날짜까지 한 번에 잡게 되었어요. 과정이야 어떻게 되었던 간에 사랑하는 그와 결혼할 생각에 부풀었어요. 이번만큼은 오빠 도움 없이 제 스스로 해내기 위해서 몇 년간 부어온 적금도 깨면서 결혼 준비를 했습니다. 오빠도 우리 현지 정말 다 컸다며 응원해줬죠. 그런 모습에 저도 오빠에게 드디어 어른으로 인정받은 것 같아서 기뻤는데요.
결혼식 삼 주 남은 어느 날 저를 반대하던 예비 시어머니가 결혼을 승낙한 이유와 그들의 진실을 알게 되어버렸습니다. 결혼 전 마지막 추석날 부모님 제사를 지내고 오빠와 오랜만에 술을 한잔 했어요. 어린 시절에 있었던 이런저런 이야기들을 했죠. 오랜만에 저와 마시는 술자리라서 그런지 오빠는 거나하게 취했고 먼저 잠을 청하더라고요. 제가 그 자리를 치우고 얼마 뒤 오빠 휴대폰에 카톡이 하나가 왔어요. 형님, 분양권 양도는 언제쯤? 상호라고 적힌 카톡에 의아한 내용. 아무래도 느낌이 이상해서 자고 있던 오빠를 깨워 자초지종을 묻게 되었죠. 오빠는 아무 일도 아니라며 얼머부렸지만 어린 시절부터 봐온 오빠는 거짓말을 잘하는 사람이 아니었어요. 뭔가 숨기고 있다는 걸 저는 바로 알았죠. 저희 계속되는 추궁에 결국 이야기를 꺼낸 오빠의 말들은 너무나 충격적이었어요. 우리 집안 사정 때문에 제가 그 사람과 결혼하지 못하는 데 대해서 안타깝게 생각한 오빠는 직접 그와 예비시모를 찾아가서 만났다고 했습니다. 저희 현지가 부모 없이 자랐지만 제가 현지 할 수 있는 한 열심히 키웠습니다. 현지라는 아이 자체가 마음에 부족한 아이는 아니지 않습니까? 필요한 거 말씀하시면 제가 어떻게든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오빠는 예비시모에게 누구보다 부족함 없이 준비하겠다고 했다네요. 많은 회원들의 존경을 받던 봉사단체 회장이신 예비시모는 참도 속물적인 이야기를 꺼냈다고 했어요. 그래, 먼저 말 꺼냈으니 내 입장 얘기해볼게. 솔직히 우리 집안에 비하면 그쪽들이 별 볼 일 없는 건 사실 아닌가. 요즘 우리 아들 인물에 학벌이면 아파트 한 채는 들고 온다는 처자들이 수두룩 빽빽이네. 내가 상호에게 듣자 하니 이번에 강남에 금싸라기 땅에 청약이 됐다고 들었는데 그거 현지랑 우리 상호 앞으로 해주면 내가 생각 한번 해봄세. 오빠도 그 이야기를 듣고 어이없어 말이 안 나올 지경이었지만 그저 저만 생각하던 오빠는 어차피 그 아파트 저한테 준다 생각하고 선뜻 그 약속을 해버렸다고 해요. 그 이후 시어머니의 저에 대한 태도는 완전히 바뀌게 되었고 결혼 승낙까지 하게 되었던 거죠. 나중에야 알았지만 그 청약은 진짜 로또라고 불리던 청약이었고 워낙 비싼 곳이라 오빠도 미래를 위해 벌이의 대부분을 쏟아붓고 있었던 터라 의미가 남다른 곳이었답니다. 그걸 선뜻 제 결혼을 위해 내놓는다니 저는 도저히 받아들일 수가 없었어요. 그 길로 저는 그의 집으로 찾아갔어요. 어머님, 이게 무슨 말이죠? 오빠 청약을 저와 상호 씨 앞으로 해달라니요. 그게 결혼시키는 조건이었어요? 그런 게 어딨어요. 왜 저를 끝까지 오빠 피 빨아먹는 거머리 동생으로 만드세요? 상호 씨, 상호 씨도 입 있으면 말해봐. 그 아파트 아니었음 나랑 결혼 안 하는 거야? 갑작스러운 제 등장에 당황하다는 듯이 말하는 그였죠.
뭐야, 갑자기 와서. 형님께서 주신다고 하는데 안 받아? 그 금싸라기 아파트를? 너도 좋잖아. 언제 우리가 강남 아파트에 살아보겠어? 그는 너무도 뻔뻔하게 우리 오빠의 전재산이나 다름없는 것을 받는 일에 김칫국 마시며 들떠 있었어요. 옆에 있던 예비 시모는 한마디 거들더라고요. 현지, 너 뭐하는 버릇이니? 시부모 될 사람한테 이렇게 무작정 찾아와서 어디서 소리를 질러 소리를 교양 없이. 부모 없는 애들은 이런 데서 티가 난다니까. 집안 조건에 비하면 그 아파트는 푼돈이지 푼돈. 정말 또 부모 없는 부모 없는. 내가 부모가 없는데 자기들에게 무슨 큰 피해를 입혔는지 허구한 날 그 소리. 저도 정말 참을 수가 없었어요. 교양이요? 결혼 조건으로 아파트 요구하는 게 그놈의 교양이에요? 네, 네, 참 교양이 넘치시네요. 그리고 푼돈이요? 그 아파트 분양권만 십오억이에요. 실제 가격은 얼마나 뛸지도 모르는 곳이고요. 그 푼돈으로 당신네 사는 아파트 세 채는 사겠네요. 예비시모와 그는 처음 보는 제 모습과 팩트 폭격에 입만 딱 벌리고 꿀먹은 벙어리가 되더라고요. 그런 그들이 저에게 할 수 있는 건 그저 폐악질 뿐이었죠. 저는 흥분해서 쌍소리를 하는 그들을 뒤로 한 채 돌아왔어요. 결혼식에 초대했던 분들에게 사과하며 제 파혼 소식을 알렸습니다. 그 후 저는 똥이 더러워서 피한다는 심정으로 자원봉사 단체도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들과 점점 멀어져 갔는데 그 단체에서 만나서 친하게 지내던 친구한테 이상한 얘기를 듣게 되었어요. 야, 권 대표 그 인간 네가 바람펴서 파혼한 거라고 소문내고 다니는데? 우리 단체에서는 다들 그렇게 알고 있어. 너 그거 아니잖아. 어쩐지 파혼 이후 같이 단체 톡하던 사람들이 저를 피하는 것 같았는데 그게 단지 느낌만이 아니었다는 걸 알게 되었죠. 참 어떻게 저런 인간이 남을 돕는 봉사단체 회장이라니. 자기 행동 변호를 위해 오히려 저를 팔아버리는 행동을 보니 역겨울 지경이었고 가만히 있는 저를 계속 건드리는 그들을 용서할 수가 없었어요. 바라는 게 없으니 두려울 것도 없었죠. 제가 정기적으로 가던 보육원에 그들이 온다는 소식을 듣고 일부러 찾아갔습니다. 제 등장과 함께 봉사단체의 회원들은 웅성대기 시작했어요. 몇몇은 정말 소리가 들릴 정도로 더러운 년이라고 하는 사람들까지 있더라고요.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오니? 넌 양심도 없니? 참 뻔뻔하신 그분. 오히려 저보다 선수를 쳐버리더라고요. 제가 못 올 때를 왔나요? 아, 아, 당신이 내가 바람피다 걸려서 파혼했다고 소설 써두셨죠? 제가 이번에도 아무 말 못하고 바보처럼 당하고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지 제 발언에 적잖게 당황하더라고요.
제가 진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릴까요? 여기 계신 권 회장님이 어떤 사람인지? 그제서야 제 입을 틀어막으려 달려드셨는데 환갑 다 드신 분이 저를 무슨 수로 막겠어요. 봉사한다면서 그렇게 예의 있고 고상하게 구시던 분이 제가 부모 없이 자랐다며 결혼 반대하시더니 저희 오빠한테 강남의 땡땡 아파트 청약권 지 아들 명의로 해주면 결혼시켜준다고 거래를 하고 앉아있네요. 참 고상하죠? 당황했는지 벌벌 떨리는 손으로 손사래 치며 아니라고 잡아떼고 계셨는데요. 그것뿐이에요. 자기 집안에 자기 아들 조건이면 아파트 가지고 줄 서는 사람 천지라네요. 주제 파악도 정말 못하셔. 제 말을 들은 회원들은 술렁술렁 대기 시작했는데 구석에 있던 그놈은 쪽팔렸는지 지 엄마 버리고 쏙 숨어버리더라고요. 제가 바람을 펴서 파혼을 해요? 당신이 그런 소리 하는 거 들은 사람 천지고 증인 서줄 사람도 있어요. 곧 명예훼손으로 연락 갈 거니 법정 출두할 준비나 하세요. 열심히 아니라며 잡아떼던 그분은 갑자기 픽 웃으면서 명예훼손? 그게 무슨 명예훼손이니? 명예가 있어야 명예훼손이지. 진짜 명예훼손은 네가 지금 나한테 하는 짓이야. 내가 오히려 고소해버릴 거니까 각오해. 우리 회원들 중에 능력 있는 변호사들 천지야. 너 같은 거 하나 박살내는 건 일도 아니야. 이제 협박까지. 정말 뭐 저런 못돼먹은 인간이 봉사계의 대모로 많은 자원봉사자들의 존경을 받아왔는지 의심이 들 정도였어요. 그리고 얼마 후 그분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때 태도와는 완전 다른 모습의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현지야, 그 고소 취하해주면 안 되겠니? 내가 사과하마. 내가 그래도 봉사단체 회장인데 그렇게 파혼했다고 하면 뒷말 나올까봐 그랬다. 내가 미안하다. 주변에 있는 변호사를 통해서 이건 백 퍼센트 명예훼손이라는 이야기를 들은 뒤에 급하게 저에게 사과를 구한 거였어요. 이미 그분의 다른 가면을 본 저는 그 사과 역시 진심 없는 거라는 걸 알기에 소송은 그대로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줌마는 벌금형을 받게 되었어요. 마음 같아선 콩밥이라도 먹이고 싶었지만 그러지 못해 아쉬울 뿐이었죠. 하지만 법적인 문제보다 더 통쾌했던 건 자원봉사자들 사이에서 진실이 밝혀지면서 봉사계의 대모로 존경받던 권 회장이 그런 인간이었다는 게 만천하에 드러나게 된 거였죠. 그러면서 비난의 대상이 되었고 그 때문에 단체의 회장직에서도 물러나게 되었는데요. 본인이 봉사단체 회장이란 걸 자기 최고의 명예로 여기던 그들에게는 어쩌면 가장 큰 형벌이 아니었을까 생각하니 그나마 속이 좀 후련해진 것 같았어요. 그 인간들에게 고졸이라고 무시당하던 오빠는 최고의 신부감이라는 초등학교 교사와 결혼해서 애까지 낳고 잘 살고 있습니다. 지금 와서 생각해보니 누가 누굴 보고 집안 타령을 했는지 웃음이 나올 뿐이에요. 저를 위해 평생 희생하며 살아온 오빠가 덕을 많이 쌓은 건지 집안 직업은 물론 인성까지도 좋은 새언니를 만나 결혼한 게 결코 우연이 아니라는 생각이 듭니다.
가식으로 쌓아 올린 그런 허물들은 그저 모래성에 불과한 것 같아요. 저희 오빠처럼 진짜 덕을 쌓아야 복도 오는 거겠죠. 오빠에게 늘 고맙고 감사한 마음이에요. 오빠, 오빠가 정말 행복했으면 좋겠어. 우리 남매 더 잘 살아보자. 긴 글 읽어주셔서 감사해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